대량의 필로폰을 차에 싣고 다닌 50대가 교통단속에 걸렸다가 수상한 행동을 보인 끝에 마약 소지까지 들통났습니다. 11일 서울 영등포경찰서에 따르면 9일 오후 3시께 서부 간선도로 성산대교 남단 인근에서 끼어들기 단속을 하던 교통경찰관이 흰색 차량 일대를 적발했습니다. 상습 끼어들기 구간에서 주말 낮 정기 단속을 벌이던 경찰은 평소대로 단속 차량을 세우고 운전자 조모 씨에게 운전면허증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조 씨는 면허증이 없다며 거짓 주민등록번호를 말하는 등 수상한 행동을 했습니다. 실랑이 끝에 경찰이 면허증을 받아 인적사항을 확인하니 검찰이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로 체포영장을 발부한 수배범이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조 씨를 체포하고 조 씨가 타고 있는 차량도 직접 운전해 경찰서로 이동시키려 했습니다. 그러자 그의 행동은 더욱 수상해졌습니다. 조 씨는 차를 다른 곳으로 가져가지 말라며 경찰이 운전하지 말고 견인차를 불러 견인을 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조 씨의 모습은 음주운전 등 단속에 걸리면 차량은 신경 쓰지 않는 일반적인 단속 대상자들의 모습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계속된 견인 요구를 수상히 여긴 경찰은 차 안을 꼼꼼히 살폈습니다. 운전석 발판이 불룩 튀어나온 것을 눈여겨본 경찰은 발판을 드러냈습니다. 필로폰 6g과 주사기 2개가 발견됐습니다. 조수석 발판 밑에도 필로폰이 담긴 주사기 1개가 있었습니다. 경찰은 체포 이후 검찰에 조 씨의 신병을 인계했는데 조 씨는 이번 마약 소지 혐의까지 추가돼 기소될 처지가 됐습니다. 10일 새벽에도 경찰이 교통법규 위반 차량을 45km가량 추격 끝에 검거하고서 마약 혐의까지 밝혀낸 일이 있었습니다. 마포경찰서 소속 교통경찰관은 당일 새벽 0시 50분께 강변북로 상수동 인근에 음주운전 의심 차량이 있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해 약 30분간 추격전을 벌였습니다. 아찔한 고개 운전을 하는 차량을 뒤쫓아 행정구역을 넘어 경기도 고양시까지 간 끝에 차량 앞을 가로막아 들이받이고서야 상황이 정리됐습니다. 운전석에서 끌려 나온 박모 씨는 당시 눈에 초점이 없었고 묻는 말에는 횡설수설했습니다. 그러나 음주감지기에는 수치가 뜨지 않았습니다. 마약 투약을 의심한 교통경찰관은 즉시 박 씨를 관할 경찰서인 경기 고양서에 인계했으며 마약 투약 검사를 하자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경찰 관계자는 최근 교통단속을 하다 마약 사범이 붙잡히는 경우가 종종 발생한다며 교통경찰은 교통법규 위반 차량 단속이 주된 임무지만 마약 사범으로 의심되는 차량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단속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